안녕하세요. 장박하러 왔습니다. 이제 장박을 설치를 하러 왔는데 바람이 좀 부네요. Go go.
와, 바람.
카메라 넘어가는 거 아니야?
나 맞네. 이게
카메라가 더 돌아가는데?
근데 이 인어는 그 전에 줬던 걸 꽂는 건가?
아니, 인어 있던데?
어, 괜찮은데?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라면 되나? 라면이 없네?
와, 진짜 넓다.
이게 뭘 깔고 얘를 깔아야 되나?
좋다. 빨리 여기서 뒹굴뒹굴 하고 싶다.
<laughs>
이거 송풍기로 바람 좀 넣어야겠다.
안 들어가지.
오랫동안 안 썼더니만.
너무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해서. 자, 넣어주세요.
아, 다 했다. 마늘을 최소한 10개는 해야겠지? 오늘의 메뉴는 감바스. 근데 마트에 새우가 괜찮은 게 없어가지고 튀김용. <laughs> 이게 그래도 30마리야.
서른 마리야? 가성비 좋네.
자, 이제 그러면 기름을 부어주십시오. 일단 많이 부어보고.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화력 좋고. 넣어야지 센 불에 빨리 잘.
짜잔. 얘는 저희가 직접 산 거예요. 여기 냄비도 받칠 수 있고 컵 같은 것도 받칠 수 있는 건데 저렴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한번 사용해 볼게요. 짠. 오, 좋다.
진짜 맛있겠다.
짠, 짠.
이거 15도밖에 안 되네?
오, 꽤 높은데? <laughs>
새우 괜찮다.
저희가 이제 장박을 시작했습니다. 짝짝짝.
와. 아, 근데 아침에 진짜 나오기 싫더라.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맛있다. 짠.
짠.
이렇게 블랙으로 통일해야 될 것 같아.
편하게.
위하여. 바게트 좀 더 있어.
꺼내줘? 꺼내달라는 말이잖아.
자기 뒤에 있어.
그냥 꺼내오란 말이지.
응. 좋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짠.
아, 김치 먹고 싶다. 일로 와. 너무 커서 반으로 잘라야 되나? 이대로 이렇게?
알았어.
기름이 얼었는데?
춥긴 추웠나 보다.
기름.
오늘 바베큐 시즈닝 처음 먹어보는 건데 시즈닝을 듬뿍. 오, 아, 카레 냄새 난다. 보자. 인도네시아 후추, 마늘. 어, 뭐지? 아닌가? 카레 냄새. 그 약간 쯔란 같은 그지?
아, 그러네. 아, 그런 냄새네.
기름이 쫙 빠졌습니다. 자, 뜨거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언니, 응? 이거 하나 먹어. 너무 뜨겁나? 그 도마 멋있는데? 내 도마랑 비교되는데? 여보. 여보. 맛있지?
음.
방금 막 담근.
냄새 나지? 바로 한 그런 냄새.
와.
뭐 이렇게 잘라서 내일 저녁에 냉장고 넣어놓으면 돼.
내 의자를 여기다 놓을까 차라리?
좋겠나?
우리 카메라 차라리. 조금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군입니다.
자, 짠.
짠. 짠. 내가 대빵이다.
<laughs>
아.
와, 진짜 꾸덕하다.
고기가.
이게 시즈닝이
와, 간 진짜 딱이다.
간 안 하고 시즈닝만 가금만.
그대로.
고기 맛있는데.
짠.
짠.
굴 진짜 맛있다.
짠.
그래서 오늘 슈퍼 거야, 굴은.
오.
자, 이제 좀 먹어봅시다.
짠.
자, 이제 먹자.
자, 짠.
짠.
첫 장박.
자주 와도 됩니까?
아유, 그럼요.
그럼요. 왔는데 우리 없음.
<laughs>
와, 고기가 진짜 맛있다. 고기가 진짜.
아, 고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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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사합니다. 이게 뭔데? 아,
약간 착화제처럼 사용할 수 있는.
아, 착하죠.
굵은 성냥.
그 옷을 많이 쓰더라고.
요즘 핫한 아이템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간다고?
응.
지금 간다고?
응. 팬리터 직거래.
어?
팬리터 사러 갔다 올게.
그럼 이제 김장김치랑 수육을.
얼음.
배달 왔습니다.
와.
원래 안 살라 그랬는데 같은 지역이어가지고 샀어요. 개봉 한번 해볼까요?
무광? 네.
버려.
아, 예쁘다.
짜란.
받침대하고 또 사야 되겠네.
가실게요?
어.
나가자.
어. <laughs> 오. 우린 유광 실버였잖아. 무광이야. 예쁘지?
이쁘네. 이쁘다.
이게 버튼 색깔도 까만색이라서 예쁘다.
갔다 올만 하자.
잘 샀어요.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 항정 좀 썰게요.
아니나 썰어서 올려야 되나?
와, 진짜 맛있겠다.
다 익었어?
응.
응.
와.
우리 숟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항정살을 먼저 먹어봐.
기름진 게 확실히 맛있어.
막걸리 한 잔 먹을까?
난 못 먹게.
나만 먹을 수 있네?
요 껍데기 이게 있었어요.
맞아.
지금까지 캠핑하면서 제일 푸짐하게 먹는 것 같아, 아침을.
그러니까.
역대급이야.
아침부터 고기 잡는 것이 이미 끝났어.
여기 제 이름이 적혀있어요. 봄날이라.
<gasps> 진짜? 너무 좋은데?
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넣어야 돼? 어느 방향에 넣어야 되지? 이쪽 방향인가? 아, 여기 홈이 있구나.
콘센트를 일단 그냥 꽂아볼게. 전원 들어온다.
근데 한 30분 뒤에 켜야 되지 않아?
30분 뒤에 켤게.
심지를 좀 적셔야 되지.
응. 좀 기다렸다가 한번 켜볼게요. 자, 점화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네.
준비된 사람 소리 질러.
와.
<laughs> 자, 설정 온도는 22도 좀 낮게 해야 돼.
좀 있어요.
처음에 한 15도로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12도인데?
날씨가 따뜻하다는 얘기지.
앞에 손 대봐.
아직 안 나와. 전화가 붙어야 돼.
아, 이거 소리가 좀 크다던데?
소리가 돌아야 돼.
처음에.
아,
그럼 온도를 더 올려볼까?
20도 해놔.
20도까지. 벌써 먼지 쌓였어.
까만색은 별거 많이 나서.
가습기 챙겨와야겠네.
응.
이게 수평이 딱 맞아야 되는데.
아니면 애를 또
아,
아, 진짜야? 이 뒤에 이 고리가 있거든? 왜인지 알아? 오, 돈다.
어? 이제 전화 됐다.
기름 냄새 좀 난다.
난다.
저는.
올라간다.
얘 가방도 따로 사야 돼요?
가방 있잖아.
사야 되던데? 없는데?
가방 있어?
없었어요?
상자 안에 없었어요?
네. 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오.
앞에 절대 뭐 놔두면 안 되는데. 여기 선풍기 물고 먹어.
지금까지
나도캠핑.
팬이터입니다.